주어진 세타의 범위에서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지 않는데요. 그러면은 이거의 의미는 판별식이 0보다 작은 거잖아요. 근데 여기가 짝수니까 짝수 공식의 판별식을 쓰면 되는 거죠. 그래서 4분의 d 얘는 나누기 2 한 거의 제곱이잖아요. 그러면 2 코사인 세타의 제곱 빼기 ac니까 6 사인 세타 얘가 0보다 작으면 되는 거고, 그럼 사인 코사인 섞여 있으니까 하나로 통일을 좀 해줘야겠죠. 얘를 코사인으로 바꿀 수 없으니까 요거 제곱되면은 코사인 제곱은 사인으로 바꿀 수 있잖아요. 그래서 4 원래는 코사인 제곱 세타 빼기 6 사인 세타가 0보다 작은 건데 요거를 1 빼기 사인 제곱 세타로 바꿀 수 있겠죠. 이렇게. 그리고 부등식에서 전부 양수인 2로 이렇게 약분할 수 있잖아요. 그럼 전개하면은 2-2 사인 제곱 세타 빼기 3 사인 세타 이렇게 나올 거고, 여기 모든 항에 빼기를 곱한 다음에 인수분해 시켜주면 되겠죠. 그러면 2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3 사인 세타 빼기 2 음수 곱했으니까 부등호만 바꿔주고, 그러면 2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사인 세타 더하기 마이너스 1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. 그러면은 이거는 사인 세타가 요거 0 되도록 하는 커다란 근 2분의 1이죠. 얘는 빼기니까 2분의 1보다 크거나 또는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요거 두 개를 만족하면은 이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지 않는 거잖아요. 그럼 삼각부등식 문제죠. 요렇게 지금 세타축을 그려주고 요렇게 세타의 범위가 0에서 2파이까지니까 한 주기 그리는 거죠. 요렇게 여기가 지금 2파이, 여기가 파이 요렇게 나와 있는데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건 없잖아요. 사인 그래프의 최대 최소가 1 마이너스 1이니까요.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값은 이 그래프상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없고 2분의 1보다 큰 거 2분의 1 요렇게 있겠죠. 요렇게 여기 y가 2분의 1. 그럼 여기 세타가 몇이에요? 이제 사인이 2분의 1이 되는 거 6분의 파이죠. 30도. 대칭성을 고려하면 여긴 6분의 5파이잖아요. 그러면은 2분의 1보다 큰 영역은 요거에서 요까지, 요거에서 요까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문제를 만족한 해는 6분의 파이부터 세타는 6분의 5파이까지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그럼 얘가 알파고 요게 베타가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3 곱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럼 6분의 8파이 약분하면은 3분의 4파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답은 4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